안녕하세요. 저는 포피예요. 9월에 가볼 만한 사진 촬영지 지금 소개해드릴게요. 봉평 메밀밭. 9월 초중순에 메밀꽃 축제가 벌어지는 봉평 지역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봉평 메밀밭은요, 일기예보를 확인한 후에 출발하셔야 돼요. 푸른 하늘 속에 흰 구름이 두둥실 뛰노는 날에 찾아가셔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풍경사진은 하늘색이 중요한데 흐린 날엔 하늘색이 밋밋해서 컬러 사진 속에 회색 하늘이 많이 들어가면 사진의 힘이 약해지기 때문이죠. 어쩔 수 없이 하늘빛이 푸르지 않을 때에 가게 된다면 지평선 아래쪽 풍경을 많이 넣고 하늘은 조금만 보여주세요. 흔히들 메밀밭을 표현할 때 소금 뿌린 듯한 말로 대신하는데 사진에도 소금 뿌린 듯 하얀 메밀밭으로 나타나게 하면 좋습니다. 노출값 부족으로 촬영하거나 촬영 후 후반 작업 과정에서 콘트라스트 효과를 적용하여 대비를 강조할 때 자칫 메밀밭의 하얀 색상이 다르게 나타나지 않도록 유의하면 좋습니다. 예제 사진과 같이 메밀의 흰색과 대비를 이루는 주변 가을꽃을 찾아서 프레임 속에 함께 나오면 색의 조화와 대비가 다채로워진답니다. 예제 사진을 살펴보면 사각 프레임 아래쪽은 붉은 꽃의 라인이 있으며 가운데는 하얀 메밀밭, 그 뒤 원경에는 산과 하늘구름을 배치하여 원근감과 함께 색의 조화와 대비가 강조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메밀밭 축제 기간 중엔 관광객이 많답니다. 촬영할 때 사람들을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자칫 관광 홍보 사진처럼 나타난답니다. 메밀밭의 하얀과 어울리는 옷을 입은 한두 사람만 넣어서 촬영해보세요. 그것이 풍경을 더 살려줄 때가 많습니다. 사진여행지 첫 소개 어땠나요? 앞으로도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래요. 그럼 안녕!